심심해요. 뭐 할 거 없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심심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심심해. 꽝. 코끼리. 코끼리 되나요? 오. <laughs> 그럼 그렇지. 빠사. 뻗어. 슉. 나무놀부는 걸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아, 어? 아이, 건너. 됐다. 와, 이거 질 것 같은데? 아주 잘해서 배지까지 받았어요. 상대팀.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아, 그거 좀 누가 좀 해줘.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어. <clears throat> 일단 거기가 문제가 아니라 큰일 났는데. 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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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일단 보상을 받고. 아마. 아니, 근데 왜 이런 건 다 이렇게 끝에, 오, 끝에 놔두는 거지? 내 생각은 이렇게 딱 해서 걸치는 건데. 이렇게.
상대팀 이제 움직임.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
게시판에 안내한 바와 같이 내일 지하 주차장 바닥 청소를 실시합니다. 청소구역은 1동, 2동, 3동 지하 2층 A구역 주차장을 청소하오니 내일 오전 9시 전까지 청소를 하지 않은 구역으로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엘리베이터 게시판과 1층 로비 게시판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게시판에 안내한 바와 같이 내일 지하 주차장 바닥 청소를 실시합니다.
어쩌고저쩌고 슐라슐라 방송.
청소구역은 1동, 2동, 3동 지하 2층 A구역 주차장을 청소하오니 내일 오전 9시 전까지 청소를 하지 않은 구역으로 이동 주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 깜짝이야.
자세한 내용은 엘리베이터 게시판과 1층 로비 게시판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돼.
지금까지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병아리.
감사합니다.
이제 또 뭐야, 잘못하면 시간 길어져가지고 이것만 하고 끝낼게요. 안 돼. 아, 진짜. 닫기. 건너뛰기. 아, 이거까지 나와. 자, 이제 끝 하기 전에 너무 아쉬우니까 친구 대장 빠빠. 그럼 병아리 노래나 좀 하고 끝냅시다. 하늘에서 병아리가 떨어져요. 그래서 병아리가 많이 떨어져. 하늘에서 병아리가 많이 떨어져. 너무 많이 떨어져 있다. 병아리. 오! 이제 끝. 오, 와. 와. 다 터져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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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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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끝.